이번 사고는 청주 영덕 고속도로 안동 분기점 부근에서 발생한 화물차 사고 현장입니다. 이 사고로 사고 차량이 도로 밖에서 이탈되어 옆으로 넘어져 있습니다. 고속도로 곡선길 주행 시 감속운전과 졸음운전에 유의하시고 집중운전으로 안전운전하세요.
이번 사고는 천안 논산 고속도로 정안휴게소 부근에서 발생한 승용차 화재 사고 현장입니다. 이 사고로 사고 차량이 일 차로에서 차량 전체가 불에 타고 있으며 소방에 의해 진화가 필요합니다. 사소한 불꽃이 큰 불로 이어지는 만큼 차량 정비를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.
이번 사고는 중부고속도로 곤지암 부근에서 발생한 화물차 사고 현장입니다. 이 사고로 사고 차량이 갓길에 있습니다. 차량의 파손 상태가 심각한데요. 일 차 방음벽 충돌 후 난 사고로 보입니다. 고속도로 주행 시 감속운전과 졸음운전에 유의하시고 집중운전으로 안전운전하세요. 이번 사고는 중부고속도로 동서울 요금소 부근에서 발생한 승용 차량 간 추돌 사고 현장입니다. 이 사고로 사고 차량이 일 차로와 삼 차로 있습니다. 삼 차로의 차량은 뒤집혀 있습니다. 신속한 현장 정리가 필요한데요. 고속도로 주행 시 감속운전과 졸음운전에 유의하시고 집중운전으로 안전운전하세요. 이번 사고는 중앙고속도로 다부 부근에서 발생한 차량 삼 중 추돌 사고 현장입니다. 이 사고로 사고 차량이 일 차로에 있습니다. 야간 시간 고속도로 주행 시 감속운전과 졸음운전에 유의하시고 집중운전으로 안전운전하세요. 또한 앞차와의 차간 거리를 충분히 유지하여 사고를 예방해주세요. 사고 구간을 지날 시에는 이 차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비상등을 켜신 후 감속운전해주세요. 지금까지 대한민국 국민안전채널 인큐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